네, 안녕하십니까. 점프볼리그 운영자 보스입니다. 오늘 보스티비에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어, 하나의 팁은 브이씨를 지금 빠르게 버는 방법, 브이씨 glitch가 요새 좀 많이 알려졌잖아요. 그래서 뭐 마이리그에서 팀왕 프랜차이즈 하나 골라서 신퀘스트로 이제 진행해서 뭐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뭐 이 분 내외에서 브이씨를 뭐 한 천 가까이 벌 수가 있다. 네, 그런 지금 방법들이 좀 나와 있는데요. 어, 거기 요게 요번에 그 일 점 공이 패치가 되면서 그 방법이 잘 안 통하는 그런 분들이 좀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두 판 뭐 하면은 이게 안 된다. 뭐 두세 판에 한 판 된다. 그래서 그런 방법들이 지금 뭐 일 점 공이 패치 이후에 조금 안 되는 게 있어서 패치 이후에 그거를, 어, 새로 할 수 있는 새로운 지금 브이씨 예, 벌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에 있던 거하고 방법은 동일하고요. 혹시 모르는 분이 계시, 계실까봐 뭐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일단은 마이리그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마이리그 마이잼, 예, 여기서 파일 관리로 가셔서 신규 구단을 하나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만드실 때 기존에 이때 기존에 이제 브이씨 벌기 아시는 분들 말고 또 새로운 분들 하시는 분들도 어, 그 마이리그 구단을 뭐 두 개 정도 선택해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다른 팀으로. 그래야지 이제 구분이 쉬우니까요. 그래서, 어, 난이도, 쿼터 뭐 이런 거 다 할 수 있네요. 뭐 쿼터 시간은 뭐 십이 분, 네, 이렇게 하고 자동 저장을 꺼주세요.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자동 저장을 끄면은 이게 한 판을 하고 나면은 그 저장이 안 되거든요. 그 근데 이게 이제 자, 자동 저장으로 해놓으면은 그 일정을 하나씩 진행할 때마다 자동으로 다 저장이 돼서 뒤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게 지금 뭐가 필요하냐면은 자동 저장 안 해놓은 상태가 되면은 항상 이 프랜차이즈를 열 때 첫 번째 경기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로 인식을 하면은 그 브이씨를 무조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실패가 없죠. 네, 브이씨가 예, 확실하게 예, 벌어집니다. 근데 이거를 뭐 두 번째, 세 번째 하면은 브이씨가 안, 안 벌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자동 저장 꺼놓은 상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클부를 첫 번째 프랜차이즈를 골랐기 때문에 예, 두 번째는 워리어스, 예, 좀 센 팀 커리 한번 만져보죠. 하고 이거 뭐 다 필요 없습니다. 다음 다음, 예, 다음 다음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루키 자동 생성 그냥 다음 누르신 다음에 X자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쭉 우측으로 가시면은 네, 여기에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가셔서 마이리그 설정, 네, 쿼터 시간 십이 분. 아까 자동 저장 껐는데 음, 이상하네요. 예, 요렇게 요 세팅으로 끄기 십이 분, 예, 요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설정에 또 보시면은 뭐 난이도 뭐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경기 스피드를 네, 백으로 올려주시고 뭐 자유투 영으로 하면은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 씨피유 사용자 슬라이더 여기를 누르신 다음에 세모를 눌러주셔서, 어, 세모를 누르시면은 맨 위에 백 엔 영이라고 되어 있는 거, 예, 요게 이제 그 슬라이더, 유저 슬라이더는 백이고 아주 유저한테 유리하게 되어 있는, 다 들어가는, 그 다음에 씨피유는 컴퓨터는 안 들어가는, 네, 그런 슬라이더로 바꿔주셔야지, 예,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네. 자, 이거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네, X자 누르셔서 스케줄표로 가주십니다. 네, 맨 뒤로 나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골스의 예, 리그 개막전 경기 휴스턴 로켓츠 클릭을 해주십니다. 여기 선택을 해주시면은 세 번째 심캐스트로 자동 진행 이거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경기 자동 진행을 눌러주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R스틱을 우측으로 하면은 더 빠르게 되거든요. 일 쿼터, 이 쿼터, 삼 쿼터, 사 쿼터. 네, 그러니까 사 쿼터 뭐 요 정도 됐을 때 요거를 좀 뭐 일반이나 느림으로 하신 다음에 어, 언제 들어가야 되냐, 이제 경기 중에 이제 참가를 해야 되는데 뭐 일 분 미만으로 들어가도 다 된다고 지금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지금 요게 일 점 공이 된 다음에는 이 방법을 사용하면은 뭐 일 분 미만 들어가서 잠깐 해도 그 왔다 갔다 프랜차이즈 두 개 왔다 갔다 하면은 좀 번거롭죠. 근데 뭐 이거를 삼 분 플레이 하나 아니면은 이걸 하나 골라서 하나, 뭐 방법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두 번째 방법 뭐 삼 분 해서 안 되면은 이제 시간만 날리는 거니까 어, 뭐 하나를 들어갔다 나오고 또 손도 안 움직이도 되죠. 정말 쉽게 할 수가 있죠. 해서 지금 백십오 대 구십팔, 네, 잘 안 보이네요. 네.
Nené, defendido por Iguodala. El rebote ofensivo.
네, 사십오 초 남았고, 네, 그냥
Falla Keipela.
Cuesta mucho impedir que este jugador anote en la zona.
보시면은 뭐 그냥, 그냥 아무데나 다 쏴도 들어갑니다. 네.
Excelente defensa.
네, 아무데나 다 싸고 들어갑니다.
La clavó. Y ya solo pierden por cuatro.
Que sea un contraataque no te obliga a tirar desde la zona. La defensa se olvidó del perímetro y lo acabó pagando.
네, 골스가 지고 있어서 열심히 하고 있군요.
Y optan por la falta intencionada. Ajuste rápido de los Rockets. Optan por hacer la falta intencionada.
네, 파울로 열심히 끌고 있습니다. 듀란트.
No atina con el primero. Y consiguen cestar el segundo. Ya ganan por cinco.
두 개 다 성공했고, 뭐
Se les está acabando el tiempo.
그냥 쏘면 들어갑니다.
Está claro, Jorge, necesitan anotar rápidamente.
네. 네, 쏘면 들어가니까 이것도 재밌겠는데요.
El defensor se puso nervioso en cuanto el tiro salió de su mano, porque sabía que este jugador no falla en los momentos claves.
이십삼 초 안에 하나 맞고 넣고 파울로 끊어도 되죠. 네. 어차피 우리 쪽에서
Hacen personal para detener el cronómetro.
슛을 쏘면 다 들어가니까.
Tenía que cometer falta para alargar el partido todo lo posible.
네, 하든, 네, 하든 자유투가 좋죠.
Dado el marcador y el tiempo que queda, era su única opción.
El primero es bueno.
이게 보니까 자유투는 그 슬라이더하고 영향 안 받는지 뭐 거의 다 넣더라고요.
La ventaja es de tres puntos. No es capaz de convertir el segundo.
Y tendrán una posibilidad de enviar el partido a la prórroga.
그냥 쓰면 쏘면 들어가죠.
Necesitan un triple.
예.
La mete desde más allá del triple.
네, 동점 만들었고요. 원래 동점 만들면 안 되는데 빨리 끝내야 되는데.
Por fin ha llegado el empate tras esta dura remontada.
<laughs>
Y ahora veremos si pueden seguir con esta buena inercia.
네, 제가 타임아웃도 걸어주고 있고요.
Houston pide tiempo muerto. Y se nos presenta la Oportunidad de homenajear al jugador del partido por cortesía de Jordan.
아, 저는 참고로 스페인어 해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Chris Paul.
Esta noche se ha lucido como cerebro ofensivo.
저는 그 스페인어 해설이 <laughs> 재밌더라고요.
Ha movido bien el balón y ha hecho que todos participen. Se ha asegurado de que el ataque no se atascara.
네. 네, 스틸도 잘 됩니다. 지금 슬라이더 높기 때문에 이제 공 뺏길 거예요.
Les ha dado justo lo que necesitaban desde la posición de base.
네. 그냥 한 골 넣고 끝내죠, 빨리. 네, 이거달러 아리자 inbound 하고요. 인바운드 하든한테 주겠죠?
Balón desplazado y pitan campo atrás por volver a su campo.
하든, 네, out of bound.
Estos errores tienen más repercusión cuando el partido está igualado.
그냥 쏘면 들어가죠.
Curry de tres.
네, 지금 슛 release가 엄청 나빴는데, 네.
Canastón de tres puntos.
Una racha excelente con la que se ponen por delante en el marcador.
뭐 사실 커리가 저런 플레이를 하죠.
Eligen el mejor momento posible para hacerlo.
네. 그냥 막 쏘면 들어가는.
Su defensa está alimentando bien a su ataque.
네. 근데 실제로 그 stat을 보면은 또 그렇게 쏘면 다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Nos están ofreciendo un gran baloncesto.
한 삼십 몇 프로, 사십 프로. 근데 그게 엄청난 거죠. 실제 경기에서 전 세계 이제 최고의 선수들이 있는 엔비에이에서 그 정도 슛 성공률을 보인다는 게.
Anderson. No entra tras rebotar en la base del aro.
네, 이렇게 해서 백십칠 대 백이십으로 예, 골스가 삼 점 차 승리를 거뒀고요.
Victoria apurada de los Warriors. Vaya exhibición han dado en casa esta noche.
이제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거는 예, 브이씨가 얼마나 들어왔냐.
Hubo emoción hasta el último momento y no se sabía qué iba a pasar a continuación.
Y aquí terminamos. Con ustedes hemos estado Antoni Daimiel, Jorge Quiroga.
아까 만 삼천이백구십일 이었는데요. 자, 경기를 네, 종료하고요. 이제 이렇게 종료를 하게 되면은 여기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밑에 보시잖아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에 브이씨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자, 브이씨가 들어왔죠? 그래서 밖에 나가서 브이씨가 얼마 들어왔나, 네, 확인 한번 해보죠. 네, my team에 가서, 네, my team에 가면은 이제 바로 그 브이씨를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만 사천이백십육. 아까 얼마였죠? 브이씨가 만 삼천, 그 만 삼천이백구십일. 그리고 만 사천이백십육에서 만 삼천이백구십일. 네, 구백이십오 브이씨가 걸렸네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돼서. 그래서 방법은, 어, 다시 summary를 해드리면은 지금 일 점 공이 패치된 이후에 이 브이씨가 한 판, 두 판, 뭐 두 판, 세 판 하면은 안 될 때가 있어서, 예, 이렇게 프랜차이즈를, 네, 두 개 다른 팀으로 만드셔서, 어, 자동 저장을 끄시고, 그 다음에 아까 알려드린 방법대로 슬라이더랑 그 simcast로 들어가서 아주 뭐 이십 몇 초 남은 상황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은 뭐 빠르게 브이씨를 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점프볼리그 운영자 보스였고요. 네, 앞으로도 저 보스티비 그리고 점프볼리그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